자, 이렇게 여기 visitor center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Going on out there, lots of good activities for families.
알겠습니다.
That receipt is your ticket for
자, 음, museum, museum입니다. 아, 집에 하나 갖고 싶다. Long table. 아, 집에 하나 더 갖고 싶다. 우리는 아빠랑 상관없이 지우야, 우리 쭉 가, 그냥. History 좀 쫙 봐봐봐.
나 history 많이 care 아는데.
그래? 너 history가 얼마나 재밌는 건데.
History my least favorite class, yeah.
이게 세라 신부잖아.
And it's a bag man.
어. 너무 불쌍하지?
어.
Native Indian들 너무 불쌍해. 이게 뭐야?
저거 Jesus야?
뭐 아닌 것 같은데? Priest인 것 같은데? 봐봐. 오, 여기는 되게 dark하다.
엄마, 이거 from the seventeenth century.
어, so dark. 어,
저거 a really long time ago, like a few thousand years ago.
음, 음. 오, 뭐야?
어, 이거 무서워.
무서워?
Doll 있어.
이게 십자가의 길이야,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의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이 이렇게 캐톨릭에서는 주야 이렇게 다 이렇게 그걸 해.
Catholic?
어, 캐톨릭이야.
이거 비, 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Doll 있어, 무서워.
그치?
아, 안 좋아. Catholic Church 무서워.
아니야, 이게 원래 캐톨릭은 안 그런데 이게 그 샤머니즘이나 이게 그런 걸로 같이 이렇게 combine 됐다 그래야 되나?
응. 아,
이렇게 이렇게 mix가 돼버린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됐어. 원래는 이게 아니야.
아, 안 좋아.
화장실에 들어왔는데요. 화장실이 되게 old하죠? 굉장히 old하네요. 아, 정말 old하네요. 자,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 <laughs> 자, 어, 바깥 풍경인데요. 어, 이건 미션 솔라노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는 한데 생각보다 굉장히 규모가 작습니다. 딱 요거예요. 어, chapel도, chapel도 굉장히 자, 아까 본 그 채플 모습 그, 그거밖에 없고요. 다른 미션에 비해서 굉장히 소탈하고 작습니다. 자, 이곳에는 지금 많은 좀 activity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Get it and then give it to me. All
craft를, 아이들을 위한 craft가 많이 지금
I do want to grow, of course, but
Yeah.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저희도 가보려고요.
We'll see.
it's um it's due January sixth.